I'm on my last straw. I'm broken.
석기류 TV서기입니다. 어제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pdw 오십칠의 새로운 가능성을 예측해봤습니다. SMG 서열 중에서 MSMC, 악스 다음으로 평가받고 있는 중급 이상의 무기입니다. 피디더블유에 관한 기본 정보 영상은 따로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반동 컨트롤과 aim, 이 두 가지 사항만 익숙해지면 랭크전에서도 충분히 쓸만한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마스터 구간에서도 pdw 오십칠의 이용률이 예전보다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엠에스엠씨에 비해 근접전에서 화력이 많이 딸리긴 하지만 탄창 관리, 대량 살상, 원거리 전투력은 피디더블유가 좀 더 우세한 면이 있습니다. 기본 탄창이 넉넉해서 fast mag, quick draw, 전방 손잡이가 가장 무난한 조합. 피디더블유가 과연 랭크전에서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직접 마스터 랭크를 돌아보겠습니다. C를 먹지 말고 이쪽으로 누가 올 거거든요. 요거 제가 방해하겠습니다. 자, C를 먹었... 어, 뭐야, 못 먹었어? 이 층에 아까 소리가 났거든요? 저 있다, 저 있다. 자, 이쪽으로 올나? 아야, 일로. 저 있다. 오케이. 아하, 이거 시작부터 꼬였네. 이거 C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자, 아하, 이 아저씨 shotgun 뭐니? 자, C란 걸어주고 여기 있다. 오케이, 일 층, 일 층. 자, nice. 자, 견착 사격으로 한 명 컷. 자, 어디 뭐. 저 있다. 어허. 이야, 확실히 shotgun이니까 빠르다. 어디서 온 거야? 여기 있다. 으. 오케이, 이거 엠에스엠씨지. 야, 근접에서 엠에스엠씨를 이겼어. 대박이다. 나도 씨, 씨, 씨. 잡았다. 에? 못 잡았어? 어디야? 아하, 아저씨 여기 누워 계시면 안 되죠? 자, 다행히 C를 지켜냈습니다. 이쪽이다. 잡으러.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스페로 한 명을 컷했습니다. 이거 이득이에요. 저기 있다. 그, 야, 이거 확실히 반동 컨트롤 해줘야겠다. 반동이 좀 심해가지고. 자, 일 층으로 내려갈게요. 저 멀리. 오케이, 또 한 명 컷. 저, 어우, 이거 C 빨리 먹. 아, 뭐야. 자, 에이비씨 다 뺏겼어. 자, 일단 빠르게 C를 먹고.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컷. 자, 일단 C는 확보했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음, 이 층. 아이고, 까비. 야, 이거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네. 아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저, 어, 뭐야, 뭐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우리 팀 비토인 줄 알았더니, 자, 상대방이 지금 대천사 나왔습니다. 이거, 아, 못 나가, 못 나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지겠다. 이거 비토 저 어떻게 잡냐? 아이고, 그래도 다행히 비토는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 B 뺏기면 안 된다. 저기 없고, 자, 저 멀리. 아, 저 너무 멀고. 자, 저건 놓쳤고. 일단 일 층, 이 층으로 올라가서 요 war machine으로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지금 뺏기고 있거든요. Nice, nice.
나이스! 와, 대박! 야, 이거 뺏겼으면 졌다. 자, 지금 오케이, 죽어도 돼. 야, 이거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 드디어. 와. B쪽에 세 명. 자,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자, 유튜브 각 두 번째. 자, pdw 세 명 잡았습니다. 자, 저, 저, 저. 오케이, 한 명. 아, 애들 또 부활했구나. 오케이, 괜찮아, 이겼다. 야, 이거 질 뻔했는데 마지막에 진짜 대박이 두 번 터지는 바람에 이겼습니다. 우! 이야, 마지막에 그거 대박 터트려가지고 일 등으로 껑충 뛰어올랐다. 자, 사십사 점. 어, B 뺏긴다, B 뺏긴다. 자, 여기서 B를, 자, 지금 두 명. 오케이, 자, 두 명 다 잡아냈습니다. 이 빨리 B를 먹고. 자, 어씨, 또 뺏긴다. 야, 이번엔 세 명. 아, 세 명은 너무 많다. 자, 아깐 두 명이지만 이번엔 세 명이었습니다. 저기 안에. 오케이, 컷. 이 층으로 올라가서 양쪽 살펴보자. 자, 이쪽에도 없고 요쪽에도 없고. 그러면 깊숙이 저, 저. 오케이, 스나이퍼 한 명 컷. 자, 아, 여기 숨어 계셨구나. 자, 또 두 명 컷. 아이고, 뒤에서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숨어있는 애 컷. 자, 더블 킬. 자, 이 층, 이 층. 아, 저거, 아, 장탄수 부족. 자, 저거, 아이고, 맞다. 그 사이에 또 부활했구나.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저기, 오케이, 아, 한 명 잡고 다른 한, 다른 한 명한테 당했습니다. 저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저기 있다. 아, 저 자동차 뒤에. 아, 요거 그냥 날려버리자. 잘가. 오케이, 바주카로 날려버렸습니다. 자, B 뺏기고 있다. 막아낸다. 오케이, 일단 막아냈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 저거, 저거. 오케이, 또 한 명 컷. 어, B 뺏기면 저거 잡았고. 자, 이 층에 저격수 컷. 들어가가지고 저기 앞에. 자, 저거 쫓아가겠습니다. 자, B는 우리가 먹고. 어딨어? 여기 있다. 아이고, 우리 아군이 대신 잡아줬습니다. 장전하고. 여기 있었는데. 오케이, 컷. 자, B 뺏긴다, B 뺏긴다. 오케이, B 지켜냈고. 자, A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저쪽에 한 발 던지고. 오케이, 잡았다. 트리플 킬. 자, 이쪽에 놓고. 오케이, quadra kill. 좋습니다. 자, 이거, 아, 이거 방패. 아, 자, 자, 이런 식으로 방패를 저렇게 치면은 이 명중하기가 좀 어려워지거든요. 아, 잠깐만, 우리 팀이 설치한 거네. <laughs> 어쨌든 게임 이겼습니다.
결론은 피디더블유가 확실히 SMG 서열 삼 위입니다. 근접에서는 엠에스엠씨가 압도적이고 중거리는 악스가 우위입니다. 개인적으로 근접 전투에서 비교하자면 악스랑 피디더블유 오십칠은 비슷합니다. 선공과 에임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물론 악스가 원거리 공격이 훨씬 수월해서 결국 피디더블유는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죠. 랭크전에서 써보니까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충분히 이 tier급 무기이며 엠에스엠씨가 질렸을 때 한 번씩 사용하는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일 등을 가져왔습니다. 삼십구 점.